윤창중 칼럼세상 TV, 윤칼세 TV는 어떤 스폰서도 없이 국민과 해외 동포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와 도서 구입에 따른 이윤으로 힘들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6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3년간의 죽음보다도 더 고통스러웠던 그 기록을 담은 피정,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기록한 2017년 12월 운명, 문재인 정권의 피비린내 나는 정치 보복을 상세히 기록한 칼춤과 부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과연 정당했는가, 유승민의 배신의 정치가 정당했는가를 물으면서 제가 대구에 내려가서 쓴 깃발, 이렇게 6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여러분이 윤칼세 TV를 유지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박근혜의 폭풍전야입니다. 모든 감정을 다 빼고 우리가 정말 객관적으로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문제, 윤석열 정권의 문제, 민주당의 문제, 이 시시비비를 가리는 정말 정론의 유튜브가 되고 싶어요. 네. 자, 지금 박근혜의 폭풍전야라는 제목을 왜 다뤘냐면, 지금 박근혜 대통령 입장에서는 윤석열 정권, 윤석열 시대라는 존재 자체가 박근혜 대통령 입장에서는 절대적으로 불리한 환경이에요. 차라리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됐다면 박근혜 대통령은 오히려 지금쯤 이 탄핵 문제에 대해서 정면으로 시동을 걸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윤석열 시대가 지금 시작되면서 이 진실규명과 명예회복에 발동을 걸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이거예요. 이걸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한다 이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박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왜 탄핵은 억울하다고 얘기하지 않았느냐. 그리고 박 대통령을 지지했던 사람들을, 국민들을 향해 가지고 그동안 고마웠다고 왜 이야기하지 않느냐. 왜 직설적으로 박근혜 아미를 향해서 감사를 표하고 위로를 하지 않았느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죠. 그러나 나는 박근혜 대통령이 분명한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행동했다고 나는 보는 사람이에요. 네? 지금 윤석열 시대가 시작되고 있는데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문제를 들고 나왔을 경우에 많은 국민들은 심지어는 보수 우파라고 하는 사람들까지도 윤석열 찍은 사람들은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뭐 하는 거야 지금? 네? 이렇게 나오고도 남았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박 대통령이 탄핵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말아야겠다는 이른바 전략적 판단을 한 거고, 그러자니 이른바 탄핵과 자신의 억울한 감옥생활 기간 동안에 자신을 지지해준 사람들에 대해서 공개적이고 적극적으로 감사의 뜻을 밝힐 수 없었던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첫 번째로 봐요. 왜냐하면 윤석열 정권이 지금 막 출범하는데 거기다가 탄핵 이야기를 한다는 게 이건 완전히 고춧가루를 뿌린다고 생각할 거란 말이에요. 네? 민심, 여론의 정치, 여론 정치라는 게 여론의 힘에 의해서 움직인다. 이게 결정적이다라는 걸 누구보다도 절감하고 있는 게 박근혜 대통령. 그러니까 민심에 의해서 박근혜 대통령은 대통령이 됐고, 민심에 의해서 소위 말하는 좌파의 조작질이 만든 이 가짜 민심에 의해서 탄핵의 희생물이 된 게 박근혜 대통령이에요. 네. 근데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윤석열 당선인이 대구까지 내려와 가지고 면목이 없다. 면목이 없다. 어? 늘 죄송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그 다음에 명예회복을 돕겠다. 심지어 명예회복까지 돕겠다 얘기할 때 박근혜 대통령이 어떤 반응도 보이지 않았다는 거야.
이건 뭐냐? 이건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과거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랬다? 윤석열을 용서하기 때문에 그랬다? 그게 아니야. 절대 그럴 리가 없는 거지. 이건 전략적 무시라는 거야. 네? 전략적 무시다. 자기가 만약에 감옥에서 풀려나오자마자 탄핵을 언급하는 거? 이건 타이밍이 맞지 않는다고 보는 거야. 타이밍이 맞지 않는다. 나는 그래서 바로 박 대통령이 지금 침묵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 침묵하고 있는 이유는 그야말로 이건 폭풍천하다. 박 대통령이 언젠가는 불같이 일어날 것이다. 네. 언젠가는. 그 불같이 들고 일어날 때까지는 때를 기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윤석열 시대의 개막이다 이거야. 근데 이게 궁금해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 만약에 태극기 국민들, 이 박근혜 아미들의 심정만 생각해가지고 나오자마자 탄핵 잘못된 거고 억울한 감옥에 갔고 이렇게 할 경우에 윤석열을 찍었던 이른바 수박 보수들도 들고 일어날 거예요. 이건 여론전에서 지는 거야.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야. 네. 굉장히 중요한 문제. 지금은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문제에 대해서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해온 그 박근혜 아미에 대해서 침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자, 그러나 이 박근혜 대통령의 침묵이 유영하를 대구시장에 자기가 밀고 있다 해서 지금 침묵하고 있는 것이 과연 윤석열과 완전히 이걸로 화해한 거다. 이건 결코 아니다 이거야. 이건 어림없는 소리다 이거야.
어림없는 소리다. 사실 박근혜 대통령의 앞으로 걸어갈 길은요, 답이 뻔히 나와 있어요. 여러분 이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답이 나와 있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과 명분과 원칙이 없는 무조건 화해. 네? 이른바 박근혜 아미 입장에서 원칙과 명분이 없는 무조건 화해를 만약에 하게 된다면 그건 박근혜 대통령이 자멸하는 거예요. 사실 답이 뻔히 나와 있는 거예요. 박 대통령이 어떤 길을 가야 하는가 내가 설명해 분명히. 자, 윤석열과 화해하는 것은 원칙과 명분이 없는 이른바 탄핵의 진실규명과 명예회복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의 윤석열과의 화해라는 것은 이건 자멸이야. 그런데 여러분, 윤석열 정권, 윤석열 시대에 윤석열이가 소위 말하는 명예회복을 돕겠다고 했는데 무슨 어떤 방식으로 명예회복을 도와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거짓말이에요. 윤석열이가 명예회복을 도와줄 수 방법이 없는 거야, 방법이. 박 대통령이 분명히 알아야 돼요. 윤석열이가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회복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돕게 되면 뭘 어떻게 돕게 되는 거예요? 자신의 정체성을 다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더 이상 사과도 안 할 거라고. 자, 그렇다면은 윤석열과 화해할 수도 없어. 그렇다고 윤석열 정권을 그야말로 흔들 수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반대를 위한 반대를 또 할 수 없는 거야. 만약에 윤석열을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해가지고 윤석열 정권이 흔들려가지고 윤석열 정권이 망하게 된다면 이것도 박근혜 대통령 책임론이 나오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결국 뭐냐? 결국 박근혜 대통령의 포지션이라는 거. 포지션이라는 건 윤석열 시대의 그 범여권 안에서 비주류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네. 비주류의 길. 응? 윤석열과 만약에 화합한다는 건 그건 박근혜 대통령의 모든 정치적 자산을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다 상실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윤석열을 무조건적으로 반대를 위한 반대로 흔들 수만 없는 거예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럴 스타일도 아니야. 네? 그렇다면 뭐냐? 그렇다면 박근혜 대통령이 걸어야 될 길은 범여권 안에서의 비주류의 길을 걷는 거예요. 철저하게 시시비비를 가리는 거예요. 철저하게. 근데 지금은 때가 아닌 거예요. 지금은 아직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자, 이 기다리는 동안에 박 대통령은 이 세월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준비. 독자적인 세력화는 필수인 거야. 자, 독자적인 세력화를 왜 해야 되느냐? 두 가지 이유예요. 첫째, 범여권 안에서 비주류의 길을 걸으려면 세력이 있어야 돼. 네. 지금 달랑 유영하 하나만 갖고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또 하나는 뭐냐면 윤석열의 이른바 약육강식, 여기에 먹히지 않으려면 박근혜 대통령이 세력을 갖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입장을 바꿔보자고요. 윤석열 입장에서는 박근혜 대통령 존재 자체가 엄청난 중압감인 거예요. 네. 가만히 두겠냐고. 무력화하거나 완전히 그냥 흡수해버리려고 하겠지. 무력화와 흡수를 다 막으려면 어떻게 되냐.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처럼 혼자 있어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네. 범여권 안에서 소위 말하는 윤석열한테 시시비비를 가리는 비주류의 길을 걸으면서 생존을 하려면, 윤석열의 공격으로부터 살아남으려면, 살아남아야 명예회복과 진실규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살아남아야 되는 거야. 그러기 위해서는 세력화를 해야 되는 거지. 아, 이거 중요한 이야기예요. 정말 중요한 이야기야. 근데 그런 상황이 이미 박근혜 대통령은 그런 상황을 겪어본 게 있어. 그게 언제냐? 바로 이명박 정권 시절 박근혜 대통령이 사실상 야당 대표를 한 거예요. 딱 이게 완전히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윤석열 정권에서의 진정한 야당 역할은 박근혜 대통령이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이걸 이재명이 한다? 지금 민주당이 한다? 어림없는 소리야. 이재명이가 나온다 해도 절대 윤석열의 대항마가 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재명이 나와가지고 윤석열이의 대항마가 된다? 네? 김영삼 정권 시절에 김대중과 같은 그런 걸 한다? 어림없는 소리예요. 이재명은 이미 물이 갔어요. 맛이 간 거야. 자, 그렇다면 논리적으로 사실 박근혜 대통령한테는 지금 새로운 기회가 오고 있는 상황이다. 네? 새로운 기회가 오고 있는 거예요. 이건 구조도 설명이 되는 거야. 박근혜 대통령의 새로운 기회라는 것은 이건 안 올래야 안 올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안 올래야 안 올 수가 없는 거야. 그런 면에서 지금 뭐냐, 박근혜 대통령이 입을 다물고 있는 것은 이건 폭풍전야. 어떤 면에서 폭풍전야야 우리가 지금 보내고 있는 게요. 자, 박근혜 대통령이 1952년생이에요. 네. 지금 인수위 나이로 딱 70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이 된 게 여러분 몇 살에 된 줄 아십니까? 73이에요. 김대중 쪽에서 발표한 나이가 73인데 사실은 75살이나 76살이었다는 게 정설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전두환 때문에 미국으로 도망갔다가 다시 돌아온 게 1985년이에요. 김대중 대통령이 1985년 미국에서 돌아와가지고 대통령 된 게 언제냐? 1997년이에요. 12년 동안 와신상담한 거예요. 12년 동안. 전두환 정권, 노태우 정권, 김영삼 정권 거쳐가지고 정권을 잡은 거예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박근혜 대통령에게 지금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분명히 한 번의 기회가 더 온다. 어떤 의미든 간에 그 형태에 대해서 제가 장담할 수는 없지만 그게 눈에 들어오는 건 아니지만 분명히 또 한 번의 기회는 온다. 그런 기회가 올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는 두 가지다. 첫째, 윤석열 정권의 미래가 암담하다. 이 하나하고 앞으로 5, 6년 안에 이른바 박근혜 대통령을 대체할 수 있는 인물이 과연 보수 우파에서 나올 것으로 보느냐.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박 대통령이 밀려가지고 나갈 수도 그 개연성도 있는 거라는 말이죠. 나는 오늘 보건대 앞으로 5, 6년 안에 박근혜 대통령을 대체할 인물이 과연 나올 수 있느냐? 그걸 뭐 홍준표가 할 수가 있느냐? 유승민이가 할 수가 있느냐? 무슨 장제원이가 할 수 있느냐? 권성동이가 할 수 있느냐? 누가 할 수 있느냐 이거야. 그걸 무슨 이준석이가 할 수가 있냐 이거야. 그러지 않을 것이다.